안녕하세요. 도군티비입니다. 테슬라 관련 추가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골드만삭스의 애널리스트 마크 딜라니는 공급망 문제를 이유로 테슬라 목표 주가를 기존 천이백 불에서 천 불로 하향 조정하고 투자 의견은 buy rating을 유지했습니다. 최근에 많은 애널리스트들이 테슬라의 price target을 하향시키고 있네요. 테슬라의 오월달 중국의 보험 등록 대수를 살펴보면 모델 Y가 오천백구십팔 대, 모델 쓰리가 삼천이백오십칠 대를 기록해 총 팔천사백오십오 대의 등록 대수가 나왔습니다. Elon 머스크는 테슬라 직원들에게 이제 원격 근무를 허용하지 않는다는 내부 이메일을 보냈다고 합니다. 테슬라의 모든 직원들은 최소 사십 시간을 회사의 사무실에서 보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 부분이 지켜지지 않으면 해고를 당할 수도 있다고 강하게 말했다고 하네요. 폭스바겐 씨이오는 테슬라가 다른 산업 분야보다 두 배 더 빠르게 움직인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테슬라는 매우 빠르게 성장하고 집중적으로 움직이고 있다고 인정을 하며 다른 경쟁 업체들은 소프트웨어가 탑재된 전기자동차 생산에 박차를 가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런 테슬라를 전기차 시장에서 따라가려면 적합한 직원을 찾고 공장 생산량을 늘려야 한다고 강조하며 덧붙였습니다. 테슬라는 완벽한 최적화를 위해 기가 베를린에 또 다른 이 층 슈퍼차저를 설치했습니다. 이 구조는 운송을 위해 이미 트레일러에 적재된 차량을 충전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 시점에서 프로세스가 어떻게 구성되는지 정확히 알려지지는 않았지만 테슬라가 물류 최적화를 시도하고 있음을 나타내는 몇 가지 추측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 슈퍼차저 옆에 주차된 트레일러에 차량을 싣는 동안 자동차를 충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모든 차량이 적재되는 동안 대부분의 차량의 추가 요금이 부과되며 배송을 수락한 고객은 주행거리에 대해 걱정하지 않고 집이나 슈퍼차저까지 운전할 수 있다고 하네요. 테슬라는 모든 것을 효율적이고 신속하며 최소한의 비용으로 처리하려는 지속적인 개발 및 혁신의 대표적인 예입니다. 이를 위해 생산부터 소비자 배송까지 전 과정을 지속적으로 최적화하고 있습니다. 혁신 기업에 맞게 테슬라는 꾸준히 계획대로 진행 중인 모습이 보여지고 있네요. 도군티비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